여러분 안녕하세요. 결혼의 큐피트 김정윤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요. 결혼업체 선택이 왜 이렇게 어렵죠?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. 어렵죠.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어요. 결혼도 어려운데 결혼에 가기까지 결혼정보회사 선택도 어려워요. 쉬운 일은 하나도 없죠. 자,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. 결혼업체 선택이 왜 이렇게 어렵죠? 내가님입니다. 제가 결혼업체에 관심이 생기면서 한 달 정도 계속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. 많은 분들의 후기도 참고해보고 직접 질문을 드려 답변을 얻기도 하고 또 유명하거나 성혼율 높은 곳이라고 하는 각 결정사의 홈페이지 같은 것도 탐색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결혼업체에 알아보고 있기는 한데요. 제가 막 엄청 신중하거나 그런 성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선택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. 다른 분들은 어떻게 결혼업체 선택하셨나요? 개인적으로는 커플 매니저님들께서 매칭 정말 잘해주시고 회원분들 조건 좋은 분들 많으셨으면 좋겠고 개인관리 잘 되는 것으로 선택하고 싶은데 어떤 결혼업체가 그런 조건을 갖고 있는지 알아보기 힘들어 질문하게 되었습니다. 도와주세요. 라는 질문이에요. 네, 결혼업체도 선택하기 힘듭니다. 어떤 업체가 좋은 업체일까요? 유명한 업체? 유명한 업체는 광고 많이 한 업체예요. 광고만 많이 하면 유명해지죠 뭐. 광고 많이 하는 업체가 좋을까요? 그건 아니죠. 노이즈 마케팅도 있고 마케팅은 많아요. 그렇게 해서 유명해졌다고 해서 그 회사에서 여러분에게 좋은 회원을 소개해 주는 건 아니죠. 그 다음에 회원, 오래되거나 뭐 이런 회사가 회원이 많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. 회원은 오래돼서 많은 게 아니에요. 회원 가입 기간은 1년. 1년 동안 회원을 관리해 드리기 때문에 오래됐어도 회원 1년 지난 회원들은 없습니다. 우리 회원이 아니에요. 1년이기 때문에 요만큼의 회원이 얼만큼 많은 회사인가, 이것이 중요하고, 그 다음에 회원이 많은 것만 중요한 건 아니죠. 회원이 많으면 등급으로 관리하는 거 아시죠? 그리고 등급으로 관리가 되다 보면 내 등급보다 위는 안 된대요. 등급으로 관리하는 회사는 내 등급이 정해지고 내 등급보다 윗사람은 못 만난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런데 우리 회사는 어떻게 하느냐? 그런 회사에서 등급으로 뽑아놓은 그 중에서 이제 우리 회사에 맞는 회원들, 그쪽에서 노블레스급 이상으로 해놓고 있는 그런 회원들을 우리가 우리 회원들로 가입을 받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등급으로 나뉘지 않고, 그 다음에 회원 관리가 아무래도 그만큼 숫자가 되질 않으니까 회원 관리가 더 잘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만한 숫자가 많으면 아시잖아요. 여러분도 많으면 소홀해지는 거. 자, 소홀하지 않게 관리하기 위해서 저희는 그렇게 회원을 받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홈페이지나 뭐 후기 같은 걸 많이 보셨다고 하는데, 후기 보시니까 어떠셨어요? 후기는 대체적으로 보면은 여러 후기를 많이 보시면 판단이 되실 것 같은데, 그 결혼정보회사에서 블로거에게 알바비를 주고 알바로 올린 글들이잖아요, 대부분이. 그렇기 때문에 그럼 뭐 그것도 일종의 광고예요. 광고에 현혹되셔서 거기를 가시면 결국은 실망을 하시고, 그래서 결혼정보에서 실망을 하셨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못 믿겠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. 좀 그런 회사들도 각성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그런데 현혹된 <laughs> 여러분들의 책임도 있는 거죠. 뭐. 회사에 커플 매니저가 많다고 10명 있다고 10명이 다 날 상담해 주는 게 아니고 한 회사에서 한 명밖에 상담을 안 해주죠. 커플 매니저가 많다고 해서 다 나를 상담해 주는 게 아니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고 몇 군데를 다녀보세요. 그래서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는 커플 매니저, 내가 원하는 사람을, 내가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, 그 다음에 나의 결혼을 하기 위해서 내가 고쳐야 할 점이 무엇인지. 완벽하지 않잖아요, 사람은 누구나. 그리고 상대방이 원하는 사람에 근접해야 하잖아요. 그래야지 결혼하기가 쉽겠죠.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충고, 조언 해주면서 이런 부분 이렇게 이렇게 좀 바꾸시는 게 어떨까요? 라고 조언도 해주시고, 그렇게 해주시는 커플 매니저를 찾으셔야 될 것 같네요. 그러면 실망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는 그런 결혼정보회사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커플 매니저를 찾아서 가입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엔 또 더 유익한 이야기를 가지고 올게요.